책에서만 볼 수 있던 의약학 자료들을 직접 볼 수 있는 박물관이 있다고요?
6.25 직후 사라져가는 의약학 사료를 보존하고자 국내는 물론 독일, 프랑스 등 유럽 각국을 순방하며 각종 의약 유물들을 수집한 한독 창업주 김신권 회장. 의학이라는 창을 통해 역사를 되돌아보고 질병 없는 건강한 미래를 영위하고자 1964년 국내 최초 기업 박물관이자 전문 박물관인 한독의약박물관이 탄생했습니다.
한독의약박물관에선 어떤 유물들을 볼 수 있는 건가요?
역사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 숨쉬는 전통의 숨결들. 한독의약박물관에선 우리나라를 비롯해 일본, 중국, 독일 등 동서양 의학사의 숨결이 고스란히 담긴 1만여 점의 가치 있는 유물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근현대 의학사 관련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한국전시실, 보물 제646호인 청자상감상약국명합, 국내 유일본인 보물 제1234호 의방유취와 보물 6점을 비롯해 각종 의약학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국제전시실에선 중국의 황옥 어시 문약잔, 일본의 약증유희, 독일의 19세기 전통약국 등을 통해 동서양 의약학 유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한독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한독 역사실과 창업주 김신권 회장이 평생을 걸쳐 수집한 도자기와 토기 등이 전시된 제석홀에서도 소중한 우리 문화를 만나실 수 있으며, 탁 트인 공간, 자연 속에서 역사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야외 전시장에는 석재 야견 및 맷돌과 석탑 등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야외 휴식 공간은 관람객들에게 편안한 휴식과 즐거운 추억을 드리는 공간입니다.
박물관이라고 해서 오래된 유물들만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독의약박물관에는 좀 더 특별한 게 있더라고요.
인간의 생로병사를 주제로 한 현대미술품을 전시하는 생명갤러리. 생명갤러리에서는 오늘날의 예술작가들이 의학과 예술의 융합을 통해 인간과 삶, 의학과 질병을 어떻게 조망하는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한독의약박물관은 눈으로 보기만 하는 곳이 아닌 직접 느끼고 만지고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큐레이터와의 대화, 소화제 만들기 체험을 통해 자녀와 부모가 좀 더 특별하고 재미있게 관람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큐레이터의 설명 없이도 유물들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는 비콘 서비스, 마치 유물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증강현실까지 한독의약박물관에서는 의약학 유물들과 보다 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관람하기 편하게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할 수도 있고 체험형 학습도 많아서 아이가 더 재미있어 하는 것 같아요.
동서양 의약학 유물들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 의학이라는 창을 통해 역사를 만나는 곳. 한독의약박물관.